안녕하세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입니다. 목에 혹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설관 낭종은 선천성 기형으로 주로 턱 밑 중앙이나 중앙에서 약간 좌우로 치우쳐져서 나타납니다. 침을 삼키거나 혀를 내밀 때 위아래로 움직이는 특징이 있으며 CT나 초음파를 통해서 진단 가능합니다. 유일한 제거 방법은 수술이며 고름이나 진물이 흘러나올 때, 크기가 점점 커질 때, 다른 질환이 의심될 때 시행합니다.
유피낭은 피부 분비물이 들어있는 피지 낭종을 말합니다. 피부나 입안 점막 바로 아래 위치하며 감염되면 통증이 유발되거나 내부 물질이 터지며 악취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마취 후 수술로 제거합니다.
목 외측부에 발생하는 선천성 낭종인 새열기형 낭종은 태아 때 새성기관이 모두 막혀야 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새열기형이 발생합니다. 증상이나 누공의 위치로 의심 가능하고 CT와 초음파로 진단하며 수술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림프관 기형은 림프관에 이상이 생겨 림프액이 비정상적으로 고이며 발생합니다. 대부분 2세 이하에서 발견되며 부드러운 것이 특징입니다. 외상으로 림프관 내부 출혈이나 감기 이후의 감염으로 급격하게 크기가 커지는 경우가 많으며 혹이 커지면서 기도를 누르면 호흡곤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MRI, CT, 초음파로 진단하며 수술이나 초음파를 이용한 경화요법으로 치료 가능합니다.
혈관종이나 정맥기형은 얼굴이나 몸의 어느 곳에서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관종은 레이저 치료, 혈압약, 스테로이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맥기형은 림프관기형처럼 말랑하고 초음파나 CT를 이용해 진단하며 경화요법이나 수술 치료를 시행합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치료하기보다 바르게 치료하는 보아스이비인후과 먹골의원이었습니다.